오늘 나를 따르라 세 번째 시간입니다. 8월 달에 벌써 오늘 3주차를 맞이하면서 나를 따르라 시리즈 세 번째, 오늘은 마태복음 16장에 있는 말씀으로 예수 뒤에 서는 것이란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첫 번째, 두 번째 예수님을 따르는 삶에 대해서 오늘 처음 오신 분들도 있고 그래서 다시 한번 리마인드를 하면, 첫 번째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실 때는 어부, 물고기를 낚는 우리 어부였던 제자들을 부르시고 나를 따르라, 내가 너희를 이제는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라면서 정체성에 대한 변화를 주셨던 첫 번째 주고요. 두 번째는 나를 따르라, 두려움 저편으로. 그래서 이제는 두려움의 대상이 파도나 물결이 아니라 예수님의 나의 두려움의 대상이 될 때 이제는 2단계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의 삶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은 이 세 번째는 조금 단계가 이제 점점 높아지는 그런 단계입니다. 태권도를 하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태권도 우리 아이들도 뭐 많이 보내보잖아요. 처음에 가면은 하얀 띠를 줍니다. 이제 조금 한 달 정도 지나면 노란 띠를 주죠. 병아리. 그 다음에 한두 달이 더 지나면 블루, 파란색 띠를 딱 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조금 더 이제 한 1년 정도 하게 되면은 빨간 띠를 딱 매게 되죠. 여러분, 빨간 띠와 파란색 띠는 한 단계 차이지만 레벨이 상당히 다르다라는 것을 아마 태권도 해보신 분들은 <laughs> 아실 겁니다. 이제 빨간 띠를 딱 매게 되면은 이때부터는 이제 상대방과 겨루기를 막 실전으로 하게 되고, 빨간 띠 다음에 이제 블랙 벨트를 매는 단계로 가기 때문에 이 빨간 띠를 맨다라는 것은 이제는 태권도에 이제는 입문이 아니라 많이 들어왔다, 이런 의미를 갖게 되는 것이죠. 수영으로 따지면 이제는 깊은 물로 가서 수영을 하는 단계, 빨간 띠 단계, 그렇게 됩니다. 시니어 레벨이 되는 겁니다. 남녀가 서로 사랑하고 결혼하는 것까지는 좋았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아이들을 출산하고 양육하면서 아이 한 명, 두 명, 세 명 낳고 나면 이제는 본격적인 결혼 생활에 어려움이 시작되지만 그 안에 그 전에 누릴 수 없었던 많은 감사와 축복을 느끼는 그 단계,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는 나를 따라오라 라는 단계, 이 세 번째 단계가 바로 이 단계라는 것입니다.
우리 <clears throat> 아이들도 음악을 어릴 때부터 가르치고 시키는데 애들이 어느 단계에 가면은 힘들어합니다. 안 하려고 그러죠. 피아노를 가르쳐도 뭐 바이올린을 가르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단계를 넘어서야 할 때가 있는데 이 단계가 되면 포기하고 안 해버리고 마는 것이에요. 그냥 해봤다라는 것으로 안 하고만 너무나 아쉬운 단계가 되고 말죠. 나중에 후회하지만 돌이킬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운동이든 음악이든 그 무엇이든 어느 단계가 되면 그 단계 다음에 넘어가야 하는 단계가 반드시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의 삶도 마치 이와 같다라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우리들을 믿는 자로, 예수님의 제자로 우리를 부르실 때는 1단계, 2단계에서 머물게 하시려고 우리를 부르신 게 아니라 바로 이 세 번째 단계인 그 전과는 너무나 다른 다음 단계로 나아가게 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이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어느 날 독수리 한 마리가 알을 낳다가 그만 그 독수리 알 하나가 굴러서 떼굴떼굴 굴러 그 옆에 있는 닭 농장으로 들어가고 말았어요. 처음에는 그 독수리 알, 달걀로 착각한 암닭이 독수리 새끼 알인 줄도 모르고 자기 알과 같이 가슴에 품고 키우기 시작을 했어요. 독수리 알인 줄은 생각지도 못했겠죠. 어느 날 이 알에서 새끼들이 깨어나고 병아리가 나오고 독수리 알에서는 누가 나왔겠어요? 독수리 새끼가 나온 것입니다. 암탉이 봤을 때 좀 이상하게 생기긴 했는데 자기가 품었던 알에서 나왔으니 자기 새끼거니 하고 그 새끼를 정성껏 키웠어요. 이제는 닭들도 자라고 독수리도 자라는데 요 놈은 좀 다르게 큽니다. 날개도 더 크고 부리도 뾰족하고 발톱도 강해 보이는 것입니다. 닭들과 독수리 새끼가 같이 크면서 하늘을 훨훨 나는 독수리를 보고 부러워합니다. 그때 이 닭이 옆에 있던 독수리 새끼를 옆구리를 치면서, 야, 부러워하지 마. 우리는 아무리 날개짓을 해도 우리는 평생 저 하늘을 날지 못할 거야. 그때 이 독수리 새끼도 주눅이 들어서, 그럼 그렇지, 어떻게 우리가 저 독수리처럼 날 수 있겠어? 자기 스스로가 독수리인 줄도 모르고 이 닭이랑 같이 땅만 보면서 살아가고 있는. 더군다나 이 독수리 새끼는 다른 닭들은 알도 낳는데 이 독수리는 알도 못 낳고 그냥 그의 생명이 끝났다라는 것이.
우리 성도들은 이 땅에 살아가는 하나님이 부르신 닭이 아니라 저 높은 창공을 훨훨 날아 마음껏 활개치며 날아가야 할 마치 독수리로 우리를 이 땅에 부르시고 또 우리를 제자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믿음의 날개를, 기도의 날개를, 주님이 주시는 성령 충만의 날개를 활짝 펴고 하나님이 가라고 하는 그곳으로 활활 날개짓을 하며 날아가야 할 독수리와 같은 믿음의 주님의 제자들인데, 얼마나 많은 성도들이, 크리스찬이 자신이 독수리인 줄도 모르고 닭과 같이 알도 낳지 못하고 땅을 보면서 구구대다가 그 삶을 다하고 의미 없는 신앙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지 모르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제자로 부른 많은 제자들, 그러나 그들 가운데 이제는 점점 제자의 삶과 길이 1단계와 2단계와 3단계로 넘어가는 그때 어렵고 힘들어서 이제는 내가 더 제자의 삶을 살아야 하는가, 예수님을 따라가야 하나 고민하고 돌아서고 포기하고 좌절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게 되는 대표적인 인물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에 나오는 베드로 아니겠습니까? 베드로는 우리가 읽었던 하나님의 말씀 바로 그 앞절에 예수님의 선생님의 칭찬을 온몸에 받았다는 인물입니다. 마치 비행기를 타고 저 높은 하늘 끝까지, 우주까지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칭찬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우리가 읽었던 23절에는 그 높이 올라간 높이만큼 이 땅 밑으로, 땅 끝으로 깊이 처박히는 선생님의, 예수님의 책망을 듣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나옵니까? <clears throat> 23절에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향해 내 뒤로 물러가라, 사탄아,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그토록 나를 인정하고 칭찬하셨던 예수님께서 내가 내 위에, 내 믿음의 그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 음부의 권세가 이것을 이기지 못할 것이다 라고 시몬 베드로를 높이시고 칭찬하셨던 그 다른 제자들보다도 총애받았던 이 베드로가 예수님, 그것도 많은 사람들 앞에 사탄아라는 이 책망을 들었을 때 여러분, 베드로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학생이었으면 다음날 학교에 안 갑니다. 못 나가죠. 창피해서 얼굴을 들고 다닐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 보고 싶겠습니까? 베드로의 고민, 내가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갈 것인가, 이제는 다시 어부로 돌아갈 것인가, 아마 그 고민과 갈등의 길에 서 있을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제자들에게 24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제자를 부르시는 세 번째 단계가 바로 이 단계입니다. 이제는 사람 낚는 어부에서 두려움의 대상이 이제는 파도에서 예수님께로 옮겨갔다면 이제 세 번째 단계, 나를 따라오려면 자기 부인을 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이 세 번째 단계는 그 전에 예수님을 따라가는 단계하고는 완전히 다른 단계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간다라는 것, 이 예수님을 따라가는 세 번째 단계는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자기 부인, 이것은 스스로 나 자신을 부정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나 없다, 이런 뜻이에요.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나 없다. 예수 있다. 예, 여러분, 우리가 사는 이 시대는 나 없다 이렇게 외치고 다니면 사람들이 아예 너 없으니까 땅에 묻어버리는 시대입니다. 사람들은 나 있다라고 외치고 또 외치고 크게 외치는 시대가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 아니겠습니까? 핸드폰 이름도 아이폰입니다. 집에서도 교회에서도 어디서든지 나라는 정체성이 드러나야만 우리는 인간으로서 살아있다라는 것을 느끼고 살아요. 나 없으면 내가 사는 것처럼 여겨지지가 않습니다. 아이들도 어릴 때부터 학교에서 무엇을 가르칩니까? 너 있다라고 가르칩니다. 그것이 바로 행복하게 사는 것이고, 책에서도 TV에서도 부모도 자녀들에게 너 있다라고 가르쳐요. 그렇게 어릴 때부터 커오고 우리는 나 있다라는 이 세상에 살기 때문에 나 없다라고 느껴지는 순간 우리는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여러분, 부부간에도 왜 다툼과 갈등이 일어납니까? 부모 자식 간에 왜 다툼이 일어납니까? 교회에서도 직장에서도 친구 간에도 이웃 간에도 우리가 왜 서로 갈등과 관계의 어려움을 겪게 될까요? 거기 중심에는 바로 내가 있다, 나 있다, 이것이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
오래전부터 종교에서는 우리의 모든 고민과 스트레스에서 벗어나는 것은 나 없다라는 것을 가르쳐 왔습니다. 불교에서는 이것을 한 단어로 해탈이라는 말을 썼었죠. 여러분, 해탈이 무엇입니까? 벗어나는 것입니다. 거기에서 그 자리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나를 힘들게 하고 스트레스를 주는 곳이 있으면 벗어나는 겁니다. 자꾸 아내가 자기를 힘들게 하면 집을 나가면 되는 것이죠. 부모가 힘들게 하면 자식들은 집을 나가면 되는 것입니다. 어렵고 나를 힘들게 하는 그 자리를 벗어나는 거, 해탈입니다. 그런데 나 자신을 힘들게 하는 것은 바로 나이기 때문에, 나를 고통스럽게 하는 것은 다른 사람이 아닌 바로 나이기 때문에 내가 나에서 벗어나면 이것을 위해서 도를 닦고 수행을 하고 고기를 먹지 않고 깊은 산속에 들어가서 명상을 해서 자꾸 나를 벗어나려고 하는 것을 연습하는 이 수행을 하면 해탈을 해서 열반에 이르는 것, 이것이 불교의 가르침입니다. 현대인의 고통과 스트레스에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이 가르침에 얼마나 귀가 솔깃하고 그 수행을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하지만 여러분, 그 길을 걸어가고 있는 분들, 또 그 길을 걸어가고 끝내 삶의 끝까지 가본 사람들은 정말 해탈에 이르렀을까요? 그 길은 가도 가도 끝이 없습니다. 인간은 자신의 수행과 노력으로 절대로 해탈의 경지에 이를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 길을 설파하셨던 그 창시자도, 그 길을 따는 역사상의 많은 사람들도 그 길을 걷고 해탈과 열반에 이르려고 했지만 그곳에 다다르지는 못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을 한 분이 딱 역사상 한 분이 계셨지요. 누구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빌립보서 2장 5절 말씀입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원래 하나님이셨지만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과 같이 되신 예수님이야말로 인류 역사상 자기 자신을 벗어나 새로운 모습으로 살아가신 유일무이하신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자기 자신을 넘어 자기 부인을 완벽하게 보여주시고 사셨던 예수님, 오늘 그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나와 같이 자기 스스로를 부인하고 자기를 부정하고 나 없다라는 삶의 모습을 보여주며 나를 따라올 때야말로 진정한 나의 제자의 삶을 살 수 있다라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자기 부인의 길, 자기 십자가를 지고 살아가는 것은 어려운 일입니다. 내 힘으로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러나 주님이 오늘 베드로에게 그 방법을 알려주셨어요. 어떻게 주님이 하셨습니까? 예수님의 길을, 십자가, 그 온 인류의 구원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예수님을 막아선 베드로에게 내 뒤로 물러가라 주님 말씀. 이것은 베드로를 책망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네가 나를 따라오려면, 자기 부인을 하며 자기 십자가를 지려면 반드시 내 뒤에 있어야 할 것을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 베드로는 어디에 서 있었습니까? 22절 말씀에 보면 베드로가 예수님을 향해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라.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와 제자들에게 이제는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어요. 장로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과 제사장들에게 고초와 고난을 당하시고 끝내 십자가에 달려 죽고 3일 후에 부활하여야 할 예수님의 앞날의 미래에 대해서 이야기하자 베드로가 예수님을 붙들고 한 것입니다. 예수님을 붙들고 항변하다라는 이 말은 예수님의 두 팔을 앞에서 와락 붙들고 주여 그리 마옵소서라는 이 말에는 No, 당신이 가려고 하는 그 길은 절대로 갈 수 없습니다. 이것은 마치 힘센 어른이 힘없는 어린아이의 두 팔을 꽉 붙들고 No! No! 안 돼! 절대 안 돼! 라고 이야기하는 것과 같아요.
헬라어로 베드로가 항변했다라는 에피티만이라는 말은 꾸짖다. 예수님께서 지난주에 바람과 파도를 보고 잠잠하라 꾸짖는 이 에피티만이 바로 베드로가 예수님을 붙들고 한 이야기입니다. 마치 선생님이 잘못한 제자를 꾸짖는 것처럼 예수님 앞에서 예수님의 숨을 붙들고 막아선 베드로의 모습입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내 뒤에 서라 말씀하시는 것과 정반대의 베드로가 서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머리 위에 있는 것이에요. 베드로는 예수님 앞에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향해 너의 믿음의 고백, 그 고백 위에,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고 칭찬하시는 그때에 베드로의 마음에 예수님을 향한 교만의 마음도 함께 들어왔는지 모르겠습니다. 베드로 위에 교회의 머리이신 예수님이 계셔야 하는데 거꾸로 된 것이죠. 베드로가 예수님의 머리 위로 올라간 것입니다. 인간적으로 베드로의 항변이 스승인 예수님을 생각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그 스승을 막아선 인간적인 제자의 모습으로 우리는 생각해 볼 수도 있지만 예수님은 베드로를 향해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 교만한 베드로, 내 머리 위에 내 앞에 있는 베드로를 주님이 붙들시고 내 뒤로 물러서라 말씀하시는. 오늘 저희들은 이 말씀을 통해서 주님이 우리들에게 동일하게 말씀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주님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주를 위해서 희생하고 헌신하고 노력한다라고 생각하는 이러한 모든 일들이 때때로 하나님의 일이 아닌 사람의 일, 내 일, 내 안위와 내 생각과 내 경험이 때로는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머리를 앞에 서 있는 교만한 모습의 자리로 있을 수 있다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보다 사람의 일을 먼저 생각하는 것, 이것이 주님 보시기에는 교만이다라는 것이. 세 번째, 나를 따라오려면 이제는 내가 생각하는 것, 내가 위하는 것이 사람의 일이 하나님의 일보다 앞서서는 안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람의 일이 무엇입니까? 이 땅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이 다 사람의 일일 것입니다. 먹고 사는 일일 것입니다. 인간이 이 땅에서 사람의 일이 먹고 사는 일을 생각하는 것, 이것이 잘못된 것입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을 먼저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을 먼저 채우기 때문에 주님이 베드로를 책망하신 것이에요.
이제는 제자의 삶, 예수님을 따라오라라는 그 주의 명령에 순종하기 위해서는 이제는 사람의 일을 하나님의 일 뒤에 놓는 우리의 삶의 변화가 있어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사람의 일, 내 생각과 내 마음을 먼저 하나님의 일 앞세우게 되면, 그리고 하나님의 일을 해야지, 이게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의 일을 먼저 하는 자, 그리고 다음에 하나님의 일을 하겠다. 역사상 그 누구도 사람의 일을 먼저 하고 하나님의 일을 그 다음에 완벽하게 행한 사람이 없어요. 누가복음 14장 15절에 보면 예수님이 이런 비유를 하십니다. 큰 잔치에 사람들을 초대합니다. 큰 잔치에 모든 사람들이 와서 먹고 마시고 즐기기 위해서 초대하지만 사람들이 무엇이라고 거절합니까? 누가복음 14장 15절에 어떤 사람은 밭을 갈러 가야 한다라고 초대에 응하지 못합니다. 어떤 사람은 자기 일을 해야 하기 때문에 못 간다라고 합니다. 어떤 사람은 내가 이제 장가 들었으니, 결혼했으니, 시집 갔으니 못 간다라고 거절합니다. 그러면 이 사람들이 말씀에 밭을 갈고 다시 초대 잔치에 왔을까요? 장가 결혼식하고 다시 왔을까요? 자기 일을 하고 다시 왔을까요? 아닙니다. 이들은 자신의 일을 하고 간 그대로 끝나버리고 말아요. 누가복음 14장 같은 장의 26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구든지 자기 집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이 말씀 문자 그대로 내 형제 자매를 미워하고 가족을 싫어하라 이런 말씀이 아니겠지요. 우선순위에 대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먼저 생각하지 아니하면 모든 제자의 삶의 일들이 질서에서 무질서하게 흐트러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부모님을 사랑하셨습니다. 예수님도 형제 자매를 사랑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일보다 먼저 앞세우지는 않으셨다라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의 것을 먼저 생각하고 예수님 뒤에서 예수님의 제자의 삶을 따라오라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먹을 양식을 구하러 갔을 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의 양식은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다. 내가 먹고 마시는 나의 양식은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다.
그렇습니다. 오늘 자기 부인을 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는 예수님의 말씀은, 명령은 한마디로 내 뒤에 붙어 있으라 말씀하신. 내 앞에도 있지 말고 내 위에도 있지 말고 내 옆에도 있지 말고 내 뒤로 물러가 나를 따라오라 예수님이 말씀하신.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반드시 두 가지 중에 한 길을 걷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뒤에 서서 십자가의 길을 걷지 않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십자가가 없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자기의 길을 걷든지 아니면 예수 십자가를 지고 자기 부인의 길을 걸어가게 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여러분들에게 어차피 너희 인생의 지고 가야 할 고난의 십자가 대신 내 뒤에서 내가 너를 위해 피 흘리고 살찌킨 그 십자가, 그것을 네가 믿고 나를 따라오지 않겠냐라고 권면하시는 것이죠. 예수님 말씀하신 자기 부인, 자기 십자가는 예수의 뒤를 걷는 길입니다. 예수와 상관없이 자기를 걷느라 고생하는 인생의 십자가가 아니라 예수님 걸어가신 예수를 자기 십자가에 놓고 걸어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 뒤를 따라가지 않으면 우리는 언제든 예수 위에, 예수 앞에, 예수와 상관없는 길로 달려갈 수 있는 자들이, 인생의 고난의 십자가를 지고 그 끝에 영광과 보람과 삶의 의미가 있을 것으로 착각하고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삶의 무거운 짐의 십자가를 지고 달려갑니다. 하지만 그 끝은 허무요, 그 끝은 인생 무상이요, 그 끝은 지옥일 것입니다. 살 때도 지옥 같았는데 그 끝이 지옥문이 열리는 것이라면 이보다 더 처참한 인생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묵묵히 예수님 뒤를 따라가며 나를 부인하고 예수 십자가를 나의 십자가로 붙들고 가다 보면 그 끝은 내가 살아오면서 가장 잘한 선택의 길이었음을 우리는 확신할 것입니다. 깨달을 것입니다. 그 끝이 천국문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새로운 한 주도 어렵고 힘들지만 겸손히 예수 뒤에 붙어 서서 묵묵히 예수님을 따라가며 예수님과 함께 승리하는 여러분들의 인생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